CCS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살기 좋은 괴산군 괴산읍 원검승리 이장을 맡고 있는 유화준입니다. 검승리는 괴산읍의 남동쪽에 위치해 있고 동부는 산악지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성불산이 솟아 있습니다. 검승리의 행정마을로는 원검승과 기곡리, 이탄리가 있으며 원검승리는 법정리인 검승리를 대표하는 큰 마을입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백육십육 명, 여자 백오십구 명 등 모두 삼백이십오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사는 마을입니다. 검승리 북서로 달천이 흐르고 있으며 하천 주변에 농경지와 주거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을 동쪽에는 자연휴양림과 생태공원, 숲속 캠핑장과 미선양 테마파크 등이 들어선 성불산 자연휴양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 성불산 자연휴양림에는 치유의 숲이 조성돼 많은 관광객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유의 숲은 치유 숲길과 치유 정원 등이 있으며 치유 숲길은 장애인과 노약자의 산책을 돕는 무장애 테크길이 조성됐습니다.
이제 저희 검승리에 성불산 자연휴양림 있는데요. 휴양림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성불산 휴양림은 펜션과 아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동산 등 치유의 숲이 조성돼 있어서, 어, 인근에 아니면 서울에 계신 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아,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어, 저희 그 성불산 휴양림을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검승리에는 괴산 문화 발전의 중심이 되는 가치 공유의 장인 괴산농업 역사박물관이 있습니다. 괴산의 농업 문화를 바탕으로 지역을 홍보하고 있으며 괴산의 색깔을 담은 관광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문화유적으로는 충청북도 유형문화재 오십 호로 지정된 괴산 애한정이 있습니다. 천육백십사 년 광해군 육 년에 건립된 곳으로 선조 때 별좌를 지낸 박지겸이 낙향하여 머물던 곳으로 알려졌습니다. 조선시대 말기 때 괴산에 살았던 박상진의 효행을 기리기 위해 건립한 박상진 효자각도 있습니다. 원검승리 주민들은 마을 기금으로 자발적으로 소방시설을 설치해 주변으로부터 칭송을 받았습니다. 노인 세대가 많은 농촌 지역의 비용 부담과 구입 불편, 설치 어려움을 고려해 마을 기금을 사용해 설치하였습니다.
저희 검승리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안주하지 않고 더욱 살기 좋은 검승리를 만들기 위해 저와 주민 모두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저희 검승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